아주 옛날 랬죠. 평화로운 삶을 살고 있던 히르카니아죠. 하지만 이들의 행복한 꿈은 그리 오래 가지 않았죠. 부모를 잃고 홀로 살아왔던 붉은 머리 소니아. 그녀는 숲페 여신 아세라를 숭배하며 단짝이었던 바오로와 함께 거친 세상을 이겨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검투사의 경기를 위해 희귀한 동물들을 수집하고 있었던 드라간 황제 소녀는 차마 이 사태를 가만히 지켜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그날 밤, 한 부족의 땅을 침략한 드라간 Down on your knees. 사실, 그는 오래전부터 찾고 있었던 것이 있었는데. Show some 히르카니아의 고대 유문이었던 책의 반쪽이었죠. And I, and 이를 통해 그는 수도에 비전 에너지를 공급하게 되고 you 한 나라를 지배할 수 있었습니다. 그 시각 그 부하들을 하나씩 처리하던 하지만 그의 부하 들을 하나 씩처 리하 던 소냐？하지만, 그의 연인 이었던 이니시아 에게 발각 되 고, 마 는데, 결국 그녀는 드라간의 노예로 잡혀 버리고 말죠. t spill

며칠 후 드래곤 앞에서 검투사 경기가 열리게 됐지 칼한 자루만 가진 채 경기장에 나서게 된 소니아. 하지만 황제는 동료들끼리 싸움을 붙이게 되는데. But I will fight you, a coward. <laughs> 그녀가 싸움을 거부하자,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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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페트라는 목숨을 잃게 되고, 말 죠. 그날 밤 그녀의 죽음을 기리는 동료들. 그리고 그녀는 자신과 같은 동족을 만나게 되고. 다시 검투사 경기를 나서게 되죠. I am here to fight! 이젠 동료들의 목숨으로 그녀를 협박하는 황제. 그때 그가 잡아들인 사이클로스가 모습을 드러내게 되고, 황제의 지배하에 분노하게 되자, <놀람> 그의 손에 동료들은 하나둘씩 쓰러지고 마는데, no, no, no. <놀람> you are free.

그녀는 드라간의 에너지 장치를 파괴하며 아우르와 함께 수도를 탈출하게 됩니다. s h e 이윤나라의 왕자였던 오시는 자신의 나르의 향해 떠나게 되고 You actually are a prince. Yes. You know what we a You are quite the woman. 성녀는 부족의 땅과 책을 지키기 위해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d o e s dragon know where we are. One day, but n o t f o r l o n g What do we do now? We should make a stand here. Not here. Right as fast as you can to a people. Draken wants a selenium there. The Red Devil. She came back. Keep sending scouts in the forest! We want more sport! 그렇게 다시 들어간 황제와 대면하게 되는 소냐. 그날 밤 전투 준비를 하게 됐대. 그녀는 잊고 지냈던 자신들의 동족을 만나게 되죠. 는 그리고 들어간 황제의 진짜 정체도 알게 되는데, 결국 피할 수 없는 전쟁은 시작되고, 이를 부르는 칼의 비명이 숲에 울려 퍼지게 되죠. 다시 아니시아와 맞붙게 되는 소냐. 하지만 그녀의 칼이 쓰러지고 마는데 그녀를 태우고 여신 아세라 앞으로 가는 바우르. and be reborn as what you can be. 소녀의 <laughs> 간절한 기도에 아스라는 그녀를 안으며 상처를 치유하게 되는데. No, no, dragon. Why do you abandon children? 다음날 다시 들어간 황제 앞에 나타나소냐. 그리고 신의 도움으로 황제를 궁지에 몰게 됩니다. How? How is she still alive? Drugs and 아니시아는 지금까지 황제에게 속아왔던 사실을 알게 되고 Did you ever care about me? <laughs> 결국 그를 향해 칼을 찌르게 되죠. to It was my sword. Did you see? It gave me everything. <laughs> you used and slaughtered animals. Well? You murdered. When I was alone. Where were they then?

그리고 그녀는 미지의 땅을 향해 다시 인참 발걸음을 내딛게 되죠.